뭐 먹지? 짜장면과 짬뽕 군만두긴 하지만. <laughs> 아,
나 어제 짜파게티 먹어서 좀 짬뽕이 땡기긴 하는데 그래도 아니야, 그래도 간짜장이 맛있다는데.
그래요? 그럼 언니 짬뽕 드세요. 아, 간짜장? 또, 또 간짜장 먹어요? 사실 언니 저 점심시간에 짬뽕 먹긴 했어요.
아, 진짜?
예, 그렇지만 삼, 삼선 짬뽕 꼭 먹을 거야. <laughs> 이게 되게 유명하대요, 계산대. 이게.
그럼 그걸 하나 먹을까? 짬뽕 하나랑 그거랑 많아?
이거는 근데 좀 뭔지 못하게 양이 많아.
아, 그러네.
요리던데?
요리네.
요리예요, 요리.
여러 명 와요. 한 세 명은 와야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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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릇도 너무 예쁘다. 이건 뭐야? 고춧가루인가? 아이고. 그리고 연태, 소자. 어머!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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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소리가 안 나서.
고춧가루 안 넣니?
아, 네. 아, 위에 든 해물이 다네.
면이 엄청 맛있다.
면이 맛있다고.
쌀면 비슷한 그런 거.
맛있겠다. 아, 좋다. <laughs> 언니가 만든 것 같은데 너무 급조했는데. <laughs> 그죠?
어, 나도 만들 수 있어. 맞아. 옛날에 우리 집들 바닥 이런 거.
아, 예쁘다. 힐링된다. 너무 예뻐.
친구랑 둘이 갔는데 이게 너무 소심해가지고 발을 너무 겁이 나가지고 건넬까 말까 건넬까 말까 건넬까 말까 하다가 한쪽이 쭉 빠진 거지.
못 살아. 어, 잘못들. 어, 그러다 빠졌구나. <laughs> 못 살아. 보여.
나 엄마한테 얼마나 혼났는데 그때.
이게 뭐야? 어, 놀랬어. 보물도 있음. 아, 좋아.
왔다 갔다 하는데 이 소뚜껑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
오랜만이다.
응. 삼겹살 꽃이 피고 있네.
타니까 연기 나니까.
아, 그래서?
그래 난 올린 거야.
아, 맛있겠다. 우와, 씨. 아무것도 없는데. 아무, 아, 그대로 나오네.
무실까 봐요. 무실까 봐요.
네. 먹어볼까? 우와. 음.